이제 마지막 오늘 다 산행 다 했습니다. 다 하고 동영상 다 찍고, 너무 많이 찍었어요. 그래서 간추려서 <laughs> 올라와야 돼요. 그럼 마지막으로 의상봉 1036m 의상봉 그래서 커피 한잔 먹고 이제 하산하면서 <laughs> 대구 갈 준비하겠습니다. 커피 아직도 따끈해요. 그 오늘 산행은 암벽층이 너무 좋았다. 그리고 우두산 올라가는데 그 암벽층 바위 타고 올라가는데 제일 멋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 중입니다. 어떻게 동영상을 올릴까. 커피 한잔 먹고 슬슬 내려가면서 이제 작업해서 올릴 겁니다. 와, 커피 맛 끝내줍니다. <laughs> 요거는 커피 먹는 거는 따로 딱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십시오. <laughs> 그리고 아직도 맨발 산행입니다. 맨발로 이제 지금 커피 한잔 먹고 슬리퍼 신고 지금 내려갈 겁니다. 등산화는 가방에 있는데 그냥 내려갑니다. 슬리퍼 신고. 와, 커피 맛 죽입니다. 거창군 가조면 우두산 의상봉에 올라와서 커피 한잔 마십니다. 와, 한번 산을 완 평가 다 하고, Y자 출렁다리 밑에 가조 상경 용소, 가조 상경 용소, 그 폭포, 가느다란 폭포, 그거 멋있었고요. 또 Y자 출렁다리도 멋있었습니다.
그리고 커피 한 잔 먹고 또 전망 한번 보여주고 오늘 마칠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즐거운 휴일 되십시오. 저 보이는 데가 Y자형 출렁다리입니다. 의상봉에서 많이 안 보이네요. 그리고 오늘 쭉 산행했는 코스, 요 암벽층으로 해서 쭉 올라옵니다. 올라와서 계속 올라옵니다. 올라오면 저 바위, 암벽 바위도 지나서 저 우두산 정상에서 하산합니다. 하산해서 이제 요 앞에 보이는 바위까지, 암벽까지. 그래서 지금 현재 의상봉에서 마칠 겁니다. 네, 즐거운 하루 하시고요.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